타이젬 삼 단전 바둑 떴던 그 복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 중국 그 이 단하고 매칭이 돼 가지고 제가 백 잡고 어, 정선, 호선이 아니고 정선으로 뜹니다. 여기서 제가 일단은 받아줘야 될 것 같은데, 받아주고 요것도 받아주고, 여기서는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공격도 할 겸 여기도 여기 붙이는 수가 있죠. 그래서 붙이는 수를 흑은 방지를 했고, 여기에서 요렇게 이선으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약간 이제 복잡해집니다. 아, 이렇게 막았는데 이게 왜 이렇게 들어가냐면 보통 이렇게 막거든요. 막으면은 요렇게 밑에 붙이고 이선으로 붙이고 요렇게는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 단수 쳐가지고 밖으로 삐져나가기 때문에 보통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해야 된다 그러죠. 그리고 요래 하고 막 끊어버리면은 이게 요렇게 하면은 요래가 두 마리가 이제 잡혀지는 거죠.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이제 어 강의에서 고수들이 요렇게 단수 치고 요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외세를 쌓고 어 흑은 요 두 점을 잡음으로 해가지고, 여기 아니지, 요렇게 잡고 잡음으로 해가지고 그 여기서 이제 삶을 도모한다 뭐 이런 식으로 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렇게 막았어요. 막으면 이제 여기가 하면 너무나 이제 이게 완전히 저기 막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기 중앙으로 진출을 했고, 아, 이거 하나 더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저기 이게 그 나갈 수 있다 해가지고 요거를 살렸습니다. 살리고 여기서는 아, 여기 끊기긴 끊깁니다. 그 대신 이제 이렇게 나갈 수가 있고, 여기 하나 더 이제 붙일 수가 있죠. 이렇게 단수 치고 하면 여기도 이제 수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일단은 연결을 시켜주고, 자, 이제 여기서는 일단이 됐는데 저희는 이제 극단적인 이제 그 저공 비행을 했죠. 백은요. 그리고 흑은 이렇게 해, 이렇게 이제 그 세력을 쌓았는데, 문제는 이렇게 세력을 쌓았는데 여기에 제가 들어가면은 갈라치기를 하면은 여기가 이제 집을 많이 크게, 물론 이 정도는 집이 되겠지만은 많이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아, 이쪽으로 왔으면 일로 가면 이쪽에 더욱더 집이 이제 크게 만들기는 힘들죠. 요거를 이게 죽지 않는 한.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하고 저는 또 하나 더 하고, 여기서 제가 이제 여기도 이제 집이 생기면은 안 된다 싶어 가지고 일단 이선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고 요럴 때 하나 나가고 받아주면은 여기 삼삼, 삼삼을 파는 게 좋죠. 그럼 이제 거의 살았습니다. 이거는요. 여기서 하나 더 나가는 게 좋죠. 여기서는 거의, 거의 살았습니다. 이제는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 이렇게 모자 씌우면은 여기가 굉장히 줄어들기 때문에 일단은 중앙으로 여기가 지금 상당히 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제 갈라치기를 먼저 해가지고 싸워 볼만하다 하고 이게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저는 이제 요 짭짤하게 이제 물론 집이 크지는 않아요. 그 집을 어느 정도 확보를 했, 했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서도 흙도 이제 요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여기서도 이제 집이 그 큰 걸 방지를 했습니다. 여기서는 이게 삼삼이 좀 위험하죠. 그 삼삼을 방지할 수 있는 거는 요렇게 하나 차렷 자세하는 게 여기 삼삼도 완전히 방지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들어오면 이렇게 막고 이래 하면 여기 막, 막아야 되겠죠. 올라가면 이걸 뚫리면 안 되니까 일단 막아야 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제친다 그러죠. 제치고 요렇게 막으면은 이게 단수를 이제 여기 이에 이가 급소죠. 그러면 요래 나가고 그러면은 요를 일단 막아줘야 되겠죠. 치중을 하고 그러고 요걸 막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사는 공도가 안 나오죠. 나가봤자 이거 뭐 계속 이렇게, 이렇게 뻗어나가면 되니까. 그래서 어 제가 요렇게 놓은 거는 삼삼 침입을 방지를 한 겁니다. 여기서는 막아줘야 되고. 어, 벌써, 벌써 끝내기를 하시네. 자, 여기서는 요렇게 요게 가운데도 들어가고 요것도 있지만 요게 실리를 위해서 제가 이쪽으로 그 놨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다가 요놈 한 놈을 잡으면 제가 이 기억으로는 한 열다섯 집 이익이라고 그러는데 계산은 잘 못하겠습니다만 고수들이 강의할 때 그렇게 합니다. 여기, 여기 하면 여기 열다섯 집 정도 <clears throat> 방어가 되는 거라고. 아, 여기, 여기를 조, 좋은 데를 놓으셨네. 그래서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 요 놈이 이제 여기서는 이제 집이 많이 생길 겁니다. 생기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 깨면은 성산이 있다. 뭐 이렇게 제가 봤습니다. 물론 여기 백도 요걸 깨져 가지고 지금 이게 알 수가 없어요. 상, 지금 현재로는 백이, 오, 백이, 아, 백이 스물아홉, 스무 집, 스무 집. 상당히 그 제가 실리가 좋다는 말인데, 그래도 여기가 뭐 하나, 여기가 하나 쿵 놓으면은 이게 다 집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느슨한 수 아닌가? 아, 지금 여기서 제가 겁이 나가지고 여기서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한 이 정도에 놔버리면은 이게 다 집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이 놓는다 그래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거를 아마 겁이 나는 모양인데, 이게 무슨, 이게 특별한 게 없을, 없을 것 같아요. 이래 해가지고 나가면은 나가고, 이래 이어져 버리면은 이게 싸움이 잘 안 될 텐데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아주 이게 이렇게, 이렇게 놨어요. 이것도, 이게 좀 느슨한 수 같아요. 제, 제 생각에는. 제 기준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뭐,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나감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집을 굉장히 큰 집은 만들기 힘들지도 모릅니다. 아, 여기 선수, 이게 집을 마련하고자 이 선수. 아, 이거 여기도. 여기 이제 이래가지고 이제 여기는 완전히 이제 흑집이 된 겁니다. 저는 이제 요렇게 나감으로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아, 이것도 잘못됐어. 내가 볼 때는 여기서 집이 뭐 한 열 집, 열, 열두 집 정도는 주더라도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한 칸을 뛰든지 요렇게, 요렇게 뛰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보니까 그래요. 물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요 집을, 요거를 공격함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조금 이득을 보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긴 했는데, 아, 이거는 좀 당해줘야죠. 부-, 붙이면 뭐 크게, 집이 크게 부서지는 건 아닙니다. 자, 여기서도 또, 또 세력이 또 생겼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보니까 이 틈이 좀 있더라고요. 여기서 하고 제가 요래, 요래, 요렇게 놓으면은, 요렇게 놓으면은 이게 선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찌르면은 이게 여기가 끊어지든지 여기 끊어집니다. 왜냐하면 이쪽, 이쪽으로 단수는 못 치니까. 그 다음에 요렇게 막으면 요게 죽고, 요래 막으면 아하, 이렇게 막았는데 흑도, 흑도 이렇게, 이렇게, 흑도 이렇게 막을 수가 있겠네. 흑도 이렇게 막을 수가 있겠네요. 왜냐하면 단수 치면은 여기 막으면은, 어, 끊어져 버리면 단수 치면서 여기 죽어버리니까. 여기 죽어버리니까 이게 이렇게 하더라도 무슨 싸움이 좀 일어나겠네요. 싸움이 일어나겠습니다. 아니 뭐 싸움이 일어나나 마나 여기서는 저기 뭐야 급하면은 여기가 살 수가 있네요. 보니까 여기 살 수가 있, 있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끼어 들어가니까 양단수가 되는 거죠. 여기 요 둘리, 둘러치더라도 양단수가 때문에 이렇게 그 될 수가 없어요. 단수 치면 요거 가운데가 뚫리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서 만약에 단수를 치면은 하고, 이렇게 단수 치면은 또 먹고, 요걸 이어주면 이게 가운데가 뚫리니까. 그래서 흑이 이렇게 한 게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요거 뭐 몇 집 안 되는 거 주고 요게 틀어 틀어 막은 셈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아 여기 요렇게 놈으로 해가지고 이제 집이 여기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집이 흑이 이게 선택은 잘하신 것 같아. 흑이, 흑이 한 집 유리. 흑이 이제 아까 그 스물 몇 집에서 한 집까지, 스무 집까지 벌써 이제 그 됐습니다. 저는 요거를 이제 어, 소탐대실, 소탐대실을 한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자, 여기서는 이제 다시 이제 정신 차려 가지고 이제 계속 그렇게 그 뛰어야 되겠죠. 여기서 요거는 이제 나와서 끊더라도 이게 안 되죠. 여기 나와서 끊으면은 단수 치고 이렇게 바로, 바로 단수가 이게 죽, 죽기 때문에 이게 끊을 수는 없습니다. 요거는 저기 요걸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할 수 있죠. 이건 선수, 선수라서 먼저 한 거고. 끝내기가 기분 좋습니다. 여기도 선 끝내기. 아하. 집이 많이 쪼그라들었어요.
요거는 이제 제치면은 이 집이 저기 요거에 나가면은 머리를 내밀면 집이 많이 그 파괴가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하나 나갈 테니까 받아라 이거죠. 이거 들여다보고 요걸 요거에 먹음으로 해가지고 여기 여기가 집이 크다 그러죠. 자, 요거 요건 끊어지지는 않습니다. 뭐 끊어 끊어져 봤자 여기가 여기로 이어, 이어가면 되니까. 그래도 여기 하나 나와므로 해가지고 여기에 그 제칠 수도 있고, 요거 집이 좀 괜찮은 요거는 하나를 한 거고. 어? 여기서 흑이 좀 도발을 한 거 했어요. 이렇게 이게 이게 굉장히 헷갈리는 그런 건데, 아, 이거 어떡할까 싶다가 여기서 단수 치고 이쪽으로 단수 치고 나가면은 요렇게 수를 빼오면서 여기에 바짝 붙여버리면은 이게 두 수가 되지 않습니까? 단수를 이쪽으로 단수를 치더라도 이게 수가 제가 빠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밖으로 했습니다. 이게 집이 밖으로 하면 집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나갔고, 제가 여기에 빈삼각이지만은 요렇게 나갔어요. 이게 두, 두 수 내지 세 수로 쪼으려고. 그래서 여기서 요거는 뭐 단수면 일단 나가는 수밖에 없고, 여기, 여기가 끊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하면 바로 단수가 되죠. 나오면은. 그런데 이제 요렇게, 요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나가고 여기서 할 때 자세히 보니까, 아, 이게 요렇게 하면 이 요거는 이제 이것도 연결이 돼 있고 요거 요래 연결되면은 이게 수싸움에서 이거는 불과 한 네 수 내지 다섯 수, 많아봤자 다섯 수밖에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괜찮겠다 싶어 가지고 제가 이쪽으로 끊었어요. 완전히 백 퍼센트 끊어버렸지. 그랬더니 먹고 여기서는 요거를 쪼여야 되겠죠. 요거 쪼이면 여기가 끊어지더라도 수가 이거는 굉장히 많은 수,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쪼이더라도, 끊어지더라도. 그리고 이거는 뭐 불과 한 네 수 정도 돼 보입니다. 여기서 끊고 제가 요렇게 여기, 여기다가 이제 수를 이제 저기 많이 하기 위해서 요거는 이쪽으로, 이게 선수죠. 여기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거 받아줬어요. 그러면 이게가 어, 삼, 사궁이라 그래도 다섯 수 정도는 나옵니다. 여기서 반 했는데 제가 일, 여기부터 먼저 끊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바로 단수를 치면은 이게 요거에 살아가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는 뭐 막아줘야 되겠죠. 이제 불가 치면 불가 한 수예요. 한 수 이제는. 요거까지 따지면 두 수인데 여기, 여기서 여러 단수 치면 불과 이제 한 수입니다. 한 수. 이거는 막아줘야 되겠죠. 아, 이거를 미리 제가 이게 그 이거를 하지 말고 이거를 할 걸. 여기서 이게 굉장히 집이 큰데 여기서 이걸, 이걸 막아줄 걸. 그 끊으면 뭐 끊으면 가만 내버려 둬도 이건 죽었어요, 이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기서 요것만 이제 보완을 하면 되죠. 여기서. 이렇게 보완해야 되겠네. 이거 무슨, 이거 뭐 끊어지, 끊어질 리도 없고. 그러면 어찌 되나. 그러면은 백이 열한 집 유리. 제가 열한 집 유리하다는 말인데, 아, 이게 큰, 큰 거를 제가 느슨하게 생각을 그렇게 잘 못했어요. 이게 끊어져 버리니까 아주 집으로 많이 굉장히 손해를 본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한 두 집, 세 집 그 계속 그렇게 그 끝내기가 이제 계속 진행이 되는데, 맨, 맨 바닥, 맨 마지막에 가가지고 제가 세 집을 이겼는데, 이게 극단적인 여기서 이제 그 요렇게 여기서 백, 백이 마지막에 요렇게 어, 흑이 마지막에 이렇게 그 무리수를 요게 요 제치는 거죠. 요거죠. 요, 요렇게 그 무리수를 둬가지고 여기서 중앙전에서 좀 손해를 좀 봐가지고 이 세 집 차이가 이게 제친 게 원인이지 않겠느냐, 그래 제 생각이 됩니다. 이게 그 저도 어, 요 집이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제가 갈라치기를 해가지고 여기서 많이 이제 회복을 했습니다만은, 이 보통 보면 이제 그 강의하는 사람들이 그 하수바둑에서는 큰 모양을 주면은 그 이기기가 힘들다. 거의 그냥 큰 모양을 만든 사람이 이긴다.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저도 이번에는 그 큰 모양을 줘서는 안 되겠다. 이 바둑을 통해 가지고 그런 생각이 그 들었습니다.